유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제목, 나의 자리. 저는 믿는 사람과 결혼하겠다는 주님과의 약속을 저버린 채 불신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로 사업이 어려워지자 친정의 담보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거절당하자 그 뒤 사소한 일에도 저를 무시하고 학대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교회에 가서 남편 사업이 폭삭 망하게 해주시고 딱 먹고 살 만큼만 주세요라며 악으로 악을 갚는 기도를 했습니다. 교회에 다니면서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에 남편을 세상법으로 고쳐보겠다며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남편은 거절했고 일 년간의 법정 싸움 끝에 저는 어린 두 딸을 남편에게 맡긴 채 이혼했습니다. 그 후 올케의 소개로 큐티하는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영과 혼과 몸을 거룩하게 하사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시는 평강의 하나님이 그곳에서 결혼의 목적은 행복이 아닌 거룩이라는 말씀으로 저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저는 그동안 남편을 원망하며 나만 피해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행복을 쫓아 이기심과 욕심으로 가정을 깬 저의 죄가 깨달아지자 비로소 제가 남편과 아이들에게 최고의 가해자임이 뼈저리게 인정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조울증으로 입원해 있는 남편을 찾아가 복음을 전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진심으로 저를 받아주었습니다. 어둡고 긴 터널을 통과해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로 남편과 화해하고 공동체의 축복 속에 이혼 십 년 만에 재결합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후 저는 아내와 엄마의 자리로 돌아와 그간 모아온 물질로 남편의 빚을 갚아주고 엄마의 부재로 인한 아이들의 분노를 받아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무너진 저희 가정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남편과 재결합한 지도 어느덧 십 년이 되었습니다. 저와 저희 가정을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대한 적용하기입니다. 첫 번째, 교회의 소그룹 모임에서 이혼으로 가정을 회파한 저의 죄를 솔직히 나누겠습니다. 두 번째, 두 딸에게 이혼의 상처를 준 것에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초등부 교사로서 아이들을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을 큐티하고 적용하셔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